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시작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이란 이스라엘 전쟁 속보 열일곱 번째 나갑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무조건 항복해라. 지금부터는 뭐 조건 필요 없다. 협상보다는 항복 쪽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란에 최후 통첩을 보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이 직접 공격에 나설 것이냐. 그런데 지금 나탄즈까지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폭격한다 치더라도 이란 중부에 있는 이란의 핵 농축 시설 이 포르도는 이스라엘이 혼자 폭격 못합니다. 그런 장비도 없고 그런 폭탄도 없습니다. 이게 초대형 방카버스트만 이걸 폭격할 수 있는데, 그러자면은 직접 미군 이 폭격기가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미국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를 마치고 나자말자 네타냐후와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통화 내용은 알려지지 않고 있지만 충분히 짐작 가능할 겁니다. 자, 이거 하나씩 보겠는데 이게 지금 벌써 열일곱 번째 속보를 전하고 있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을 보십시오. 무조건 항복. 무조건이라는 게 조건이 없다는 뜻이에요. 즉 어떤 컨디션도 달지 마라. Unconditional 항복, surrender. 이거는 이제 미국이 이 차 대전 때 일본에 하던 이야기죠. 그러면서 트럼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위 최고 지도자, 이거 정말 이란의 신정체제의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 니 어디 있는지 안다 이겁니다. 니 때리잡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그는 쉬운 표적이지만 그쪽에서, 그곳에서는 안전할 것이다. 표적은 쉽지만 안전은 보장하겠다 이거예요. 니를 살려두겠다 하면서 그를 제거할 생각이 없습니다 해놓고 저기 take him out 해놓고 가로 열고 킬 이래놨습니다. 이거 무시무시한 표현이에요. 그를 제거할 생각 없습니다. 그를 죽일 생각, 생각 없습니다. 적어도 지금으로는 말입니다. 이게 진짜로 무시무시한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지금으로는 네 죽일 생각 없다. 그런데 적어도 지금이 지나고 나면 너도 죽일 수 있다 이거예요. 트럼프의 이 지금 모든 말 중에서 가장 험하고 심각한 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트럼프가 원래 좀 강력한 언어를 사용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언어를 선택하는 것은 처음 봅니다. 자, 또 하, 하지만 민간인이나 미군에게 미사일이 발사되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우리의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인들은 건드리지 마라 하면서 우리 인내심이 바닥이 나고 있다. 이 문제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 밑에 제일 뒷글은 이거 미국인들한테 하는 소리겠지만 이 이란 하메네이가 들어보면 기절 초풍하고 눈이 튀어나올 소리입니다. 이게 실제로 무시무시한 표현. 자, 그러면서 제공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란 상공을 전부 그리고 완벽하게 장악했다. 여기서 영어 쓰지 마라 그러는데 안 쓸 수가 없어요. 컴플리트 해놓고 and total 이래놨습니다. <laughs> 완벽하게 그리고 전부 장악하고 있다. 이란은 나름대로 방공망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도 아주 많지만 미국이 만들고 미국이 고안하고 미국이 제조한 물건과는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 미국만큼 잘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미국 부럽습니다. 괜히 천조국 천조국 하는데 천조국 이게 뭐 그냥 천조국이 아닙니다. 완전히 김정은이도 지금 이거 보고 있겠죠. 뭐 김정은이가 지금 러시아에 육천 명의 공병대를 파견하는 여전히 하고 있던데 이, 이보다 더한 강력한 표현이 있을까요? 무조건 항복. 자, 이게 지금 이란이 항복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하산, 아니다, 저, 그, 하메네이는 항복할 수 있을까요? 하메네이는 항복하는 거나 또는 어, 자기가 그냥 실권 당하거나, 이 하메네이는 실권 당하면 죽음입니다. 그 regime을 체인지 당하거나 똑같은 이야기라서 항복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하메네이 입장에서 그럴 거 아닙니까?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하면 한판 붙어보고 죽자, 이쪽을 선택할 가능성이 더 높죠. 여러분이 하메네이라면 어떻게 선택하겠습니까? 그냥 지금 항복? 지금 항복하면 이란 국민들은 해피합니다. 그런데 야사 이래 항복해도 어차피 이란 국민들한테 맞아 죽을 판이고, 항복 안 하면은 뭐 헛된 기대감이라도 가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마지막 희망의 끈이라도 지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그런 분석이 가능한데, 지금 현재 이란에서는 이란대로 난리가 나 있지만 미국은 아예 이 기회에 모든 것을 다 끝내겠다. 이 모든 것을 끝내는 게 간단합니다. 이란에서 핵 농축 시설만 싹 골라가지고 제거해버리면은 이란으로서는 뭐 덤벼들 게 더 이상 사라지니까, 또 이란이 가장 끝까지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이 핵 농축 시설이니까. 자, 트럼프는 어쨌든 이란의 핵시설 공습을 진지하게 고려 중이라고 이 엔에스씨 회의 직후 이야기했습니다.
현지 시간 십칠 일 미국 매체 악시오스는 회의에 앞서 미국 정부 관계자 세 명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핵시설, 지금 나탄즈는 아예 불능 상태로 들어갔다고 치고 이란 중부의 포르도라는 지역, 이거는 지도를 직접 보시겠는데 어 잠깐만요. 요게 나탄즈고 포르도는 이렇게 산속에 있습니다. 북한이 하는 것과 똑같이 땅굴 파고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지하 백 미터 이하에 이제 나탄즈보다 훨씬 깊고 여기가 화강암 지대거든요. 화강암 밑에다가 뚫어가지고 핵 농축 시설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를 폭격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절대로 혼자서 못합니다. 더군다나 폭탄만 대줘도 폭탄 줘도 이스라엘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하나 아시죠? 우리가 미국보다 훨씬 더 강력한 무기 하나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벙커버스터입니다. 이 분야입니다. 우리나라 현무 파이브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무기보다도 어떤 벙커버스터보다도 우리, 우리께 더 강합니다. 이거는 사족이고 악시오스한테 전한 사실이 이겁니다. 이란의 핵시설, 특히 지하 우라늄 농축시설인 포르도를 공습하는 방안을 진지하게 고려 중이다라고 악시오스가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 고위 관계자 두 명은 또 악시오스에다가 이스라엘 군과 국방부는 며칠 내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핵시설 폭격에 나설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 며칠 내로가 언제까지일까요? 이스라엘이, 아, 지금 미국이 이스라엘 대사관을 이십 일까지 폐쇄했습니다. 날짜 딱 정했어요. 그러면 이십 일까지. 지금 이게 여러분 그냥 장난이 아닌데 트럼프로서는 워낙 고도의 지능을 가진 비즈니스맨, 흔히 말하는 장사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이야기를 흘리는 것조차도 트럼프의 장사 본능에서 나오는, 거래 본능에서 나오는 일이라고 보는 시각도 있어야 됩니다. 있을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까지 미국이 완전히 이스라엘 대사관도 이십 일까지 폐사, 폐쇄하고 또 악시오스 매체 같은 데다가 직접 너희들을 이란, 미국의 폭격기가 가가지고 때리 패겠다. 여기 핵농축시설 포르도 이게 마지막 남은 건데 이거 완전히 어, 짜게버리겠다 하는 것이 다 거래의 수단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할 수도 있겠지만 마지막 거래의 수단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무조건 항복하라. 조건 붙이지 말고 항복해라 하는 이야기가 나가는 거죠. 현재 미국은 현재까지는 이스라엘의 방어만 지원하고 있고 공격에는 나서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그건 사실상 또 외신들이 눈을 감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 보십시오. 지금 미국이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이 공중급유기를 있는 대로 뭐 종류 가리지 않고 대서양을 횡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중동 하늘에 떠 있습니다. 이라크 상공에 떠 있던 어디에 떠 있던 요르단 상공에 떠 있던 떠 있겠죠. 그러면 미국이 에프 십육이 날아갈 때 여기서 공중주유소에서 아예 기름 넣고 갑니다. 에프 십육은 항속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미국이 만약 이걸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한마디로 무시무시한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미국의 방카버스터가 드디어 지원될 것이다. 만약에 지원되면은 이 이란 정부의 핵 농축시설 포르도는 그냥 골로 가버리겠죠. 이게 없으면 사실상 하메네이도 더 버틸 재간이나 버틸 명분이 없어집니다. 아이고, 우리도 주권국가인데 주권국가로서 우리가 우리 핵을 마음대로 농축하는데 너희가 왜 간섭이냐. 농축은 하게 해달라. 핵무기는 보유 안 할 테니까 농축까지만 하게 해줘. 음, 이게 이란이 하는 이야기거든요. 우리도 일본만큼, 그러니까 언제라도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직전까지만 가게 하는 그런 거를 가지고 싶어. 핵무기는 안 만들게. 대신에 그 직전까지 가는 그 우라늄 농축까지만 하게 해줘. 우리도 주권 국가잖아. 그게 이스라엘이나 미국에 안 먹히는 겁니다. 어쨌든 트럼프는 엔에스씨를 가진 후에 네타냐후와 통화를 해가지고 군사 지원 여부 가능성을 확 끌어올렸습니다. 이 통화 내용은 엔에스씨의 회의 결과를 이스라엘 측에 통보했을 것이라는 외신의 관측이 많이 나옵니다. 통화 내용은 상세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악시오스가 두 명의 이스라엘 당국자를 인용해서 한 보도에 따르면은 미국이 수일 안에 저게 저 포르도를 제거해버리겠다. 이게 포르도가 지하 백 미터 이상 이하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 이란은 요거 잠시 조금 이따 다시 하기로 하고, 이란은 맹렬한 공격을 하겠다 하고 예상을 그 예고를 했는데, 어젯밤 사이에 이스라엘 측이 밝힌 거에 따르면은 이란에서 날아온 미사일은 열 개밖에 없더라. 열 개도 안 되더라. 이거 이상한 상황이죠. 열 개밖에 안 날라왔다. 이란이 그렇게 맹렬하게 보복하겠다 해놓고는 열 개밖에 안 날라왔다. 이거는 물론 뭐 어젯밤에 두 대가 날라가지고 한 대는 요격했고 한 대는 이 개활지에 떨어지게 만들었다. 떨어졌다. 또 이란으로서는 뭐 아이언돔이 발사됐다가 자기 원점을 도로 타격하는 그런 희한한 뭐 교란 공격을 했다. 즉 해킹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란의 공격 수단이 다 떨어진 거 아니냐.
그런 상태에서 미국의 초강력 폭탄 벙커버스터가 가면은 이게 유일하게 이 지비유 오십칠 아닙니까? 요게 지비유 오십칠이 뭐냐면은 이게 요게 딱 이게 중앙일보가 분석을 잘 해놨더라고. 옛날에는 알피지 로켓이 지하 일 미터 정도까지 손상을 끼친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엠케이 팔십사가 나왔고 요게 지하 십일 미터, 그 다음 비엘유 백구가 삼십오 미터. 이게 이스라엘이 여기까지는 운용 가능해요. 비엘유 백구 에프 십오 전투기에 실어가지고 쏠 수 있는데 헤즈볼라 수장 하산 나스랄라를 암살할 때 썼던 게 바로 비엘유 백구예요. 이건 지하 삼십오 미터인데 삼십오 미터 찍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하면은 이론상 백 미터 이상도 내려가고 있는데 저 화강암 지대는 통과를 못합니다. 화강암 지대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통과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나온 게 지비유 오십칠입니다. 이 지비유 오십칠은 지 혼자 날아가는 미사일이 아닙니다. 그냥 이 초강력 폭탄입니다. 폭탄의 일종이죠. 벙커버스터 폭탄. 그래서 이 투발 수단이, 즉 누군가가 싣고 날아가서 이렇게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지금 이 그림 보십시오. 한꺼번에, 잠깐만요. 한꺼번에 두 개를 떨어뜨리죠. 두 개를 딱, 이게 지금 비투나 비오십, 이, 그, 저런 폭격기를 사용하더라도 이게 한 발 가지고 안 될 경우를 대비해서 두 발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현무 파이브는 저거 한 방에 뚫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보다 훨씬 더 우수한 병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현무 파이브입니다. <laughs> 무기죠, 무기. 벙커버스터는 우리는 북한이 하도 땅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니까 우리는 벙커버스터가 미국보다 셀 필요가 있죠. 실제로 미국에서는 벙커버스터를 쓸 일 자체가 별로 없는데 우리는 우리 걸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고 지금 벙커버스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지비유 오십칠 이거는 폭발할 때마다 하나 떨어뜨리고 두 번 떨어뜨릴 때마다 더 깊이 파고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비투 스텔스 폭격기 또는 뭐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폭격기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비투 스텔스 폭격기가 음 지금 이제 이 폭탄을 싣고 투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워낙 무겁지 않습니까? 이 무게가 얼마더라? 잠깐만요. 이거 한 개 무게가 음 잠깐만. 아, 무게. 아, 제가 그걸 가지고 왔는데 우리나라보다는, 우리나라 현무 파이브보다는 덜하지만은 잠깐만요. 아, 지금 음, 벙커버스터 두 발을 실을 수 있는 게 비투 스텔스하고 또 다른 게 있는데, 잠깐만요. 이게 왜 내가 재원을 갖다 놓고 했는데, 어쨌든 이걸 이란, 이스라엘에 그냥 줘도 투하를 못합니다. 우리나라 대신에 현무파이브는 투발 수단이 미사일입니다. 미사일로 쏴가지고 떨어뜨려가지고 현무파이브는 이게 벙커버스터가 대부분 그래요. 현무파이브가 탄두부가 팔 톤이라 그러죠. 그 중에 육 톤, 오 톤에서 육 톤 정도는 특수 금속입니다. 금속으로 확 뚫고 들어갈 때는 이 낙하 운동 에너지를 최대한 가져가야 되죠. 그래서 현무파이브는 낙하할 때 이 속도가 마하 십을 넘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뚫고 들어가서 이 앞에 탄두부에 있는 특수 금속, 이게 한 오 톤 정도 되는 무거운 겁니다. 이 지비유 오십칠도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이 폭약이 있습니다. 그게 뚫고 들어가서 터뜨리는 거죠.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에서 프랑스의 마크롱은 만약 지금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를 제거하면은, 이란 정권 교체를 하면은 이란에 또는 중동에 혼란만 초래할 것이다 라고 마크롱도 나서가지고 이 하메네이 제거를 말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트럼프도 이 제거를 하긴 하겠는데, 아, 할 수는 있는데 당장 제거는 하지 않겠다. 그를 제거할 생각이 없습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말입니다. 라고 올린 걸 보면 이 하메네이는 살려두고 이 포르도에 있는 이 지하 핵 농축 시설 이것을 작살을 낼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내일 사이에 작살을 낸다면, 만약에 한다면 오늘 내일 사이에 끝장을 내겠죠. 이 우리나라가 현무 파이브를 여기다 빌려주면 현무 파이브가 여기를 때릴 수 있느냐? 못 때립니다. 왜냐하면 현무 파이브는 미사일이잖아요. 미사일인데다가 항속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우리는 북한 전역만 상대하면 되니까 이 탄두부만 조금 낮추면은 더 멀리도 갈 수 있는데 삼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도 갈 수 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현무 파이브는 대부분 북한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항속거리가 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란, 이스라엘은 천 킬로미터 이상, 직선거리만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현무 파이브를 갖다 줘도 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음, 국제정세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은 어, 이십 일까지 영사 업무를 중단하고 이스라엘 대사, 이스라엘에 있는 미국 대사관을 폐쇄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중동 티에프 타스크포스를 설치하고 미국인들이 빨리 이스라엘, 이란, 이라크에서 떠나라 하고 소개령을 내렸습니다. 이 소개령이 나갔다는 것은 전쟁이 터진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소개령이 나오면 전쟁이 터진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알 수 없습니다. 워낙 트럼프가 거래의 귀재이기 때문에 장사꾼 본능이 대단한 사람이고 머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령까지 내렸으면은 너거 제거한다 하고 지금 이게 마지막으로 쓰는 협박수단일 수도 또는 외교수단일 수도 있습니다. 외교의 끝이 전쟁 아닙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외교는 해보고 그 다음에 때리겠다. 그렇다고 해서 이란이 미국을 상대로 반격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할 겁니다. 하여튼 이십 일까지 이스라엘 대사관을 폐쇄한다고 지금 공지가 나갔으니까 오늘 십팔 일입니다. 그럼 내일 모레 걸피까지 사흘 안에 뭔가가 쿵 하고 터진다. 진짜로 터지냐? 음, 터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음, 저기 미국이 직접적으로 공격에 나서 가지고 미국이 걱정하는 건 딱 한 개가 있습니다. 거기서 방사능이 지독하게 퍼져버리면 미국이 독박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 농축 시설을 폭격했다고 해서 방사능이 팍 이렇게 퍼져나올 것이냐? 그건 또 아닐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위가 워낙 높으면 이 화강암층이 있고 산이잖아요. 여기가 이 지도가 들어 산인데 방카버스터가 이 직선으로 뚫고 들어가 가지고 직선으로 뚫고 가, 들어가 가지고 여기 저 하얀 듯해 돼 있는 저기가 핵 농축 시설이거든요. 저기를 직선으로 뚫고 내려가 가지고 이렇게 폭발을 일으킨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팡 하고 폭발 그 연기나 이런 게 폭음이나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겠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 매몰돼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방사능 유출로부터 깊이 있으면 깊이 있을수록 오히려 방사능 유출로부터는 안전하다. 일부 새어나오겠지만은 아주 맹렬하게 새어나오지는 않을 것이다. 그런 점에서 오히려 이 포르도, 포르도는 방사능 유출로부터 안전할 것이다 하는 분석도 나오더라고요. 여러 가지 외신을 보면은 뭐 온갖 이야기를 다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상황은 끝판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유가는 국제유가가 갑자기 또 올라가던데 이거 같이 한번 보실까요? 국제유가가 지금 현재 음 잠깐만요. 어. 지금 현재 칠십육 달러, 어제보다 약 사 점, 어, 사 점 사 퍼센트 올랐나? 자, 지금 어, 이게 우리 시간하고 달라가지고 어제 오늘 기준이 좀 모호한데 어제 칠십육 달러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국제유가 어, 저기 브렌트 기준으로 어, 칠십육 달러, 미국 텍사스 기준으로 칠십사 점 팔이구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